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수아예요. 수아수아TV의 제일 유명한 그 어린이인데요. 지금 위시캣들을 소개할 거예요. 일단 카드가 있거든요. 어린이들이 위시캣을 많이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 일단 알로하냥부터 소개할게요. 일단 얘는 여기 큐브 속에 있고 꺼내면 기타가 있어요. 여기 기타가 있는데 너무 조금해서 일단 알로하냥부터 소개할게요. 일단 카드가 있고요. 여기 기타가 있고요. 그런데 이거 머리띠가 빠져요. 대머리 기타.
너무 사랑스럽네요. 수아가 가장 좋아하는 위시캣이 누구예요?
알로하냥이요.
아, 알로하냥이구나.
여기 꽂는 것도 있거든요. 이게 핀이라는 거예요. 핀. 그리고 여기 큐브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알로하냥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일단 여기에 꽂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 기타를 여기 꼬리에다가 감쌀 수 있거든요. 잠깐만요. 이따 보여줄게요.
우와. 알로하냥은 노래를 하는 그런 캣이에요?
아니요.
그러면요? 어떤 캣이에요?
알로하냥은 약간 약간 까칠한 거 편하게 해주는 위시캣이에요.
네.
그래서 소원을 이루어주는 위시캣이에요.
아, 혹시 느긋하게 있는 걸 좋아하나요?
네.
아하.
자, 일단 여기 큐브에다가 얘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약간 위시캣 포토존에 위시캣 피규어 사려고 약간 사람들이 많이 모였더라고요. 마치 아빠가 지금 사기 잘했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자, 이제 코코냥을 소개할게요.
코코냥이다! 코코냥은 어떤 냥이에요?
코코냥은 아이돌로 만들어주는 그런 캣이에요.
오.
자, 일단 소품은 여기에다가 있고, 소품은 마이크고요. 이름 퍼즐을 하고 있어요. 지금 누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저기 보고 있나요? 짜잔!
짜잔! 와, 진짜 아이돌처럼 화려한데요?
자, 여기도 핀이 있고요. 여기도 하우스가 있어요. 일단 위시캣 카드랑 여기 코코냥도 있어요. 핀도 있고요. 그리고 이게 고양이 마이크예요. 하우스도 완전 특이하죠?
완전 특이해요.
자, 여기 마이크 잠깐 살펴서 보면 여기 귀에 머리핀을 하고 있어요.
어머. 어머, 뭐야? 귀걸이인가? 뭐야? 그게 뭐예요?
귀걸이 아니야.
아, 머리핀이에요? 너무 예쁜데요?
자, 잠깐만요. 여기 마이크를 들 수 있어요, 얘가.
아, 맞아. 수아가 저 알로하냥은 너무 좋아해서 사고 싶었고 코코냥, 똑똑냥, 아이냥 이렇게 고민했잖아요.
네.
근데 코코냥을 선택한 이유가 뭐였어요?
왜냐면 내가 진짜 꿈이 아이돌이었거든요. 그래서 얘가 아이돌로 만들어 드리니까 얘를 산 거예요.
아, 그랬구나. 그리고 뭐 소품이 뭐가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이건 마이크예요.
맞아. 아이냥은 소품이 조금 없었고 똑똑냥은 안경이었고 그래서?
그래서 약간 100% 말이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안 샀어요.
아,
그래서 얘를 산 거예요.
맞아. 마이크로 알로하냥이랑 같이 기타 치고
밴드가 될 것 같은.
맞아. 왠지 둘이 합치면 밴드를 결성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선택한 코코냥입니다.
아직 끝이 아닙니다.
네.
잠깐만요. 알로하냥처럼 여기다가 넣어볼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해도 너무 끔찍하지 않나요?
너무 끔찍해.
자, 이 소개는 여기까지 해드리고요. 다음에 달달냥을 사면 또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우리 달달냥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네, 포도 스티커 다 모으면 아예 살 거예요. 안녕! 코코냥을 샀으니까 코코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코코냥의 눈 색깔을 나와주세요. 파란색이네요. 그럼 이거인 것 같아요.
코코냥은 뭘 하는 친구예요?
코코냥은요, 여기 이렇게 써져 있죠. 자, 모두 즐길 준비 됐나요? 이런, 얘는 아이돌로 만들어주는 위시캣이라고 방금 말했는데 왜 그러죠?
아이돌 요즘에 되게 유행하는 노래 있잖아요. 그 노래 알아요?
맞아요. 그 사람도 얘가 만들어준 거예요.
<gasps> 코코냥이 로제를 만들어서 우리 그 노래 한번 해볼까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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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 아.